오일장에 왔습니다. 여기 당귀 파는 아저씨가 있네요. 당귀. 본인이 산에 가서 캐온 자연산 당귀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돈 좀 바꿔줘봐.
당귀가 산더미처럼 쌓였습니다. 여기는 두 뿌리에 10,000원이고 저쪽에는 한 뿌리에 1,000원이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저기
잠깐만요.
여기 손수레에 달아놓은 이 당귀는 재배산이고 저기 쌓아놓은 당귀는 자연산이라고 외치고 있네요. 비교해보고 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쪽의 것은 5년생이고 이쪽에는 20년생이라고 이렇게 20년생 당귀라 약성이 좋다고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3개 5,000원.
그런데
열 뿌리면 자, 3개 5,000원.
당귀는
나도 모르겠어.
수명이 3년 4년입니다. 20년을 살지 않습니다. 3년 4년 되면은 꽃이 피고 당귀는 수명을 마감합니다.
5만 원이요?
그런데 20년생이라고 이렇게 아저씨가 소리치고 있네요.
얼마지? 네.
재밌는 현상입니다.
이게 좋다. 이게 5,000원. 3개 5,000원 됐어요?
확인해요.
몇 개요?
다시요. 확인하라고. 재배산 당귀입니다. 자연산 당귀는 귀합니다. 이렇게 산더미처럼 쌓아놓고 팔 정도로 양이 없습니다. 그 정도의 <laughs> 캐기가 어려워요. 5,000원, 10,000원에 팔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연산 당귀는 보기가 어렵습니다.
세 개 골라. 안 사도 돼야. 요 관절에 최고 빨라 관절에. 나 이거 저 야생 당귀입니다.
야생 당귀라는데요. 씁쓸하네요.
요냐, 야, 저 3개 5만 원, 3개 5만 원.